안녕하세요. 해외에서 내 아이를 키우고 있는 인세지도입니다. 오늘은 조금 민감하지만 부모라면 누구나 고민해봤을 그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. 바로 한국 아빠의 유교적 가치관과 외국 문화의 충돌입니다. 며칠 전 저희 둘째가 캐나다 친구랑 잠깐 산책하고 오겠다고 하더군요. 뭐 산책쯤이야 하고 다녀와 했습니다. 그리고 산책을 다녀와서 아빠랑 옷을 사러 가기로 약속을 했습니다. 그런데 이 시간이 지나도 삼 시간이 지나도 감감무소식입니다. 속이 타들어가는 마음으로 기다리던 찰나 저녁 육 시쯤 둘째가 연락을 해왔습니다. 아빠, 엄마한테는 허락받았는데 캐나다 친구 집에 데리고 와도 돼? 순간 머릿속이 복잡해졌습니다. 나와의 약속은 이게 예의인가? 딸 가진 아빠로서 불안하다. 결국 친구를 데리고 집으로 온 둘째는 밤 구 시가 넘어도 방에서 안 나오더군요. 외국인 남자친구와 말이죠. 솔직히 저 불안했습니다. 딸을 둔 한국 아빠, 그것도 유교적 가치관이 뼛속까지 박힌 저에겐 이런 상황이 결코 가볍게 넘어갈 일이 아니었습니다. 결국 막둥이 동원의 방을 엿봤고 딸이 거실로 나왔을 때 잔소리 폭격을 날렸습니다. 사실 한국의 유교 문화 속에서 아버지라는 존재는 가족의 질서와 권위를 지키는 핵심입니다. 특히 딸을 둔 아빠라면 자녀가 누구를 만나고 어디를 가고 이성관계는 정말 예민한 부분이죠. 그런데 외국 문화는 다릅니다. 북미 문화권에서는 이성과 자연스럽게 어울리고 부모와의 관계도 수평적이며 대화가 우선입니다. 딸 입장에서는 친구를 집에 데려오는 게 크게 문제될 일이 아니죠. 그날 딸도 그랬습니다. 제 잔소리에 멋쩍게 웃으며 뽀뽀 한번 하고 방으로 들어가더군요. 그때 깨달았습니다. 이건 틀림이 아니라 다름의 문제라는 걸요. 저는 한국에서 사십 년 넘게 살아온 가치관을 쉽게 버릴 수 없습니다. 딸은 세계 속 다양한 문화를 빠르게 흡수하고 있고요. 결국 중요한 건 다름을 인정하는 것, 그리고 대화의 문을 열어두는 것입니다. 아빠로서 한국인의 정체성을 지키는 것도 소중하지만 세계 시민으로 키우는 것도 놓쳐선 안 되는 숙제겠죠. 여러분의 구독 설정은 영상을 만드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 구독 감사합니다.